암은 우리 몸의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증식해 인체의 기능을 망가뜨리는 병으로 어떤 생체 조직에서도 발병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일상생활에서 매일 섭취하는 식품들이 암을 멀리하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저희 상락수 차가버섯에서도 일상 속에 많은 항암식품을 찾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식품은 서양에서는 물론이고 한의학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강력한 항암식품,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을 영어로 진저라고 하는데요. 그 어원을 살펴보면 활기, 활력, 생생함, 건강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강은 음식의 감칠맛을 살려주는 향신료이자 민간 약재 중에서도 일반인들이 손쉽게 구할 수 있으며 오래전부터 여러 증상을 다스리는데 요긴하게 사용되어져 온 보편적인 한약재입니다. 매운맛과 독특한 향이 비린내를 제거하고 고기를 부드럽게 하는 효과가 있어 육류와 생선 요리에 빠지지 않는 대표 양념이기도 하죠. 자극적인 맛과 향 때문에 단일 식품으로 섭취하기가 어려워 부재료로 많이 쓰이고 있지만 그 효능만큼은 주재료 못지 않습니다. 인도의 의학서적 아유르베다에서는 생강을 신이 내린 치료제로 칭했으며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발표한 암 예방에 효과가 있는 식품 리스트에서도 생강이 최상위 순위에 있습니다. 생강 특유의 알싸한 향과 강렬한 매운맛은 진저롤과 시네올이라는 성분에 의한 것입니다. 얼얼한 맛을 내는 캡사이신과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중 쇼가올은 생강을 건조하거나 약하게 가열했을 때 생성되는 성분으로 진저롤에 비해 두 배 이상 자극적인 맛을 냅니다. 건조한 생강의 맛이 더욱 강렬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진저롤과 시네올은 티푸스와 콜레라균 등의 강한 살균 능력을 가지고 있어 감기약으로도 큰 효과를 보이며 특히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고 활성산소에 의한 유전자 손상을 막아 항암 효과가 있으며 종양 억제 효과 또한 뛰어나다고 합니다. 특히 여러 종류의 항산화 성분이 복합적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생강의 항산화력은 다른 항산화 식품을 훨씬 능가하는데요. 강력한 살균 작용과 항암 효과는 물론 혈중 콜레스테롤 제거에도 도움을 주며 백혈구 수의 증식, 담즙 분비 촉진, 항암 효과, 세포의 활동 촉진 등 여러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대장암 치료법으로 몇 가지 식품의 추출물을 투여한 결과 진저롤을 투여한 그룹의 암 발생률이 가장 낮은 것을 발견하였고, 진저롤이 어떻게 암 발생을 억제하는지에 관한 체외 실험에서도 뛰어난 항암 효과를 증명해낸 바 있습니다.
생강은 암 환자들이 꼭 섭취해야 하는 식품 중 한 가지로 꼽히는데요. 미국 미시건 대학 암센터에서는 항암 치료를 받는 환자를 대상으로 생강을 복용시킨 결과 대부분 긍정적인 결과를 얻었으며 일부 환자는 항구토제 복용량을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생강에 함유된 디아스타아제는 단백질 분해 요소로 소화액의 분비를 자극하고 장 운동을 촉진하며 식욕을 좋게 하고 소화 흡수를 도우며 말초혈관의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몸을 따뜻하게 하는 작용도 합니다. 한방에서 많은 처방에 생강을 넣는 것도 유효 성분을 몸에 빨리 흡수시키고 약재의 독한 성분을 완화하려는 해독의 목적이 있죠. 생강은 모양의 크기가 일정하고 육질이 단단하며 껍질이 얇은 것이 좋습니다. 생강의 약효 성분은 산화되기 쉽고 진저롤은 공기와 닿은 후 삼 분이 넘으면 감소하기 시작하여 십오 분 후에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만 남게 됩니다. 따라서 볶는 요리에는 마지막에 썰어서 넣거나 처음부터 기름을 넣고 볶는 것이 좋고 양념으로 사용할 때는 먹기 직전에 바로 썰어 넣는 것이 좋습니다. 또 생강의 껍질에 영양소의 칠십 퍼센트가 들어있으니 껍질째 먹는 것도 잊지 마세요. 생강을 보관할 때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젖은 행주나 타월로 감싼 다음 냉장 보관하면 이, 삼 일은 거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오래 두고 활용하고 싶다면 흙이 묻은 채로 신문지에 감싸 온도 변화가 적은 공간에 보관하거나 화분의 흙 속에 묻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공자의 장수 비법이 무엇인지 알고 계시나요? 바로 불철강식, 생강을 매끼 먹고 소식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공자도 즐겨 먹던 최고의 항암식품 생강. 늦가을 제철을 맞아 땅과 자연의 기운을 한껏 흡수한 생강으로 우리의 건강을 지켜보는 것은 어떨까요? 상락수 차가버섯에서 알려드린 생강에 관한 정보는 차가버섯 제품과 무관한 건강 정보입니다.